자, 지금부터 랩핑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, 이 레버는 어, 랩핑기를 작동할 때는 항상 이 레버를 당기고 이 레버가 중립에 와 있다면 랩핑기는 작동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뒤에 있는 저 집덩이를 한번 싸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후진을 기어를 놓고 센터를 맞춥니다. 그리고 어, 쟁기를 밑으로 내린 다음에 센터를 맞춰서 가운데 맞추게 되죠. 예, 이렇게 맞추고 나서 그 다음에는 레버를 잡아당기고, 음, 다시요. 레버를 중립에 놓은 다음에 어, 이 쟁기를 밑으로 내립니다. 밑으로 내린 후 레버를 당긴 후 어, 들어올리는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. 동시에 약간의 후진을 하게 되면 예, 집덩이가 정확히 안쪽으로 떠지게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중립을 놓고 이렇게 쟁기를 올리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랩을 싸야 되겠죠? 랩을 싸려면 오토로 스무 바퀴로 맞춰 놨으니까 오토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어, 작동이 안 하죠? 이 레버를 당겨야지만 작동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랩이 쌓여지게 됩니다. 랩이 쌓여질 동안에 다시 전진을, 전진을 놓은 다음에 어, 집덩이를 쌓아둘 곳으로 이동합니다. 이동하는 중에도 랩은 계속 돌아가면서 어, 싸지게 되죠. 쭉 이동할 때쯤 어, 랩이 다 싸지게 되고요. 도착하여서는 저기다가 떼어놓으면 됩니다. 이동하는 동안에는 어, 쟁기가 어, 약간 위에 들려있게끔 하면 이동하는데 밑에 끌리지 않고 바닥에 잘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주의할 점은 이동 중에 이 레버가 어, 당겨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고무줄로 이렇게 해놨는데요. 이렇게 해, 해놓으시면은 멈출 이유가 없고, 예, 이렇게 스무 바퀴가 다 당기면 자동으로 하게 되죠. 그 다음에 레버를 중립에다 놓은 다음에 다시 후진 위치에 가서 놔두게 됩니다. 그리고 놔둘 곳에다 놔둔 다음에 어, 따야 되겠죠? 그럼 여기 있는 요 버튼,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자동으로 따지게 됩니다. 이때도 항상 요 레버를 당겨야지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예, 지금 됐고요. 어, 잠시만요. 예, 다시 한번 됐습니다. 예, 지금 이동을 하죠. 예, 방금 전에 이게 먹지 않았던 이유는 여기에 있는 두 개의 버튼이 이렇게 눌려지거나 어, 눌려져 있으면 어, 레버는 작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. 예, 이상으로 랩핑기 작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